당신의 고민에 신비로운 해답을 찾아드립니다. 불꽃 마녀 선생님은 타로와 신점을 접목한 독보적인 상담 스타일로 어느 곳에서도 경험할 수 없는 깊이 있는 해답을 전해드립니다. 신령님의 능력과 타로의 직관이 만나는 순간 질문 속에 숨겨진 진정한 답을 명확히 끌어내어 내담자님이 꼭 들어야 할 이야기를 전합니다. 삶의 희로애락, 감정과 속마음, 그리고 부부관계까지 불꽃 마녀 선생님은 보이지 않는 벽을 허물고 편안하면서도 확실한 상담으로 함께합니다. 타로와 신점이 만들어내는 특별한 상담, 지금 바로 불꽃 마녀 선생님과 상담으로 경험해보세요.